아니 뭐지?
아니 근데 이제는 내, 제가 짜르본바도 탈출을 좀 해가지고 엔딩을 봐가지고 머독님이랑 솔직히 육십 초 실, 실력이 좀 비등비등해요. 죄송한데. 예, 좀, 좀 솔직히 비등비등합니다. 음, 이십구 일 만에 깼다고?
고민이네요. 고민인데? 이제 전보할까? 아! 아!
어?
아! 야! 탱크다! 한나 환상이 아니었어. 길거리에 진짜 탱크가 있었다. 이 차는 숯불 그릴로 장갑을 두르고 정신 나간 그래비티로 장식돼 있으며 중기관총을 탑재했어. 심지어 무한 궤도까지 갖추고 있다고. 위험 넘치는 차에는 운전대와 기름이 필요하다. 예! 쌀! 쌀! 여기요! 야!
금자야. 제갈금자 따따따따따따따이.
쌀! 쌀! 우리 꿈이 마침내 이루어졌다. 이제 이 구조를 기다리지 않고 조그만 벙커에 갇혀 말라 죽기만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 우리는 마침내 탈출했다. 길고 길었던 힘든 시절도 이젠 안녕이다. 이 방공은 아무나 아무나 발견한 사람이 있으면 그만이야. 이제 폐허를 뒤로 하고 새로운 인생을 스타트할 것이다. 이야, 나이스! 이야, 뭐야? 사인엔들 나이스! 야, 뭐야? 이십팔 일 컷!
끼끼 컷.
이십팔 일 컷!
제갈금자 보고 있나? <laughs> 금자 보고 있나?
금자야. 머미금 참아.
끼끼 다운, 제갈금자 다운. <laughs>
금자야. 똑.
사인 탱크 엔딩 봤습니다. 와!
금자 따잇?
아이고 아이고 사인 탱크 탈출 오천오백오십오 개!
오십만 원까지?
<laughs> 바라가이가야! 아, 고맙습니다. 야, 이거네요. 어, 이거야. 아빠 잘 타, 잘 살아남았고 이십구 일 엔딩. 아, 시시하네요.
오케이.
음, 아, 시시하네요.
뭐, 뭐 한,
예, 바로 이거야.
금, 금자 컷?
냐냐냐냐냐냐. <laughs> 자, 육십 초 드디어 탱크 엔딩 봤습니다. 어, 모든 유저들이 사 점 사 퍼센트밖에 보지 못한 탱크 엔딩.
아, 탱크 엔딩이 좀 어렵네, 원래.
아, 봤네요.
금자야. 금자님 머독님 마주보세요. 금자님 그 상태로 Z키를 누르세요. 졌습니다. 삼창 실시.